안녕하세요, 호로또입니다. 천백삼십팔 회 신규꿈 로또꿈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추천과 구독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천팔십팔 회 때 저희 엄마 삼 등 당첨됐었고요. 십일, 이십일, 이십이, 삼십, 삼십구 번호 발송에서는 올해만 네 분한테 삼 등 발송하였습니다. 또 멤버십에서는 천백삼십오 회, 어, 저번 주죠? 아니 몇 주 전이죠. 몇 주 전에 삼 등 당첨 육 번, 십삼 번, 십구 번, 이십일 번, 삼십삼 번, 어, 삼 등 당첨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번 주에 천백삼십칠 회 때 저번 주에 사 번, 삼십삼 번, 사십오 번으로 저도 당첨이 오 등 당첨이 되었습니다. 뭔가 이 아랫부분 사십사랑 사십오 중에서 뭔가 한쪽을 더 많이, 어, 쓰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사십사를 많이 쓰고, 어, 사, 사십오는 몇 개씩 썼는데 그래, 이 사십오가 나오네요. 그래서 사십오랑 삼십삼이랑 이렇게 붙으면서 사랑 사는 좀 많이 썼거든요. 역시 번호 발송에서도 사가 좀 괜찮게 넣었었는데 사가 나온 거 보고 아 이거 아 꿈에서 좀 잘 잡긴 잡았었는데 더 많이 나올 거라는 생각이 더 들었어요. 사 번을 제 거 살 때, 어, 사 번을 쭉 쓰면서 아 이게 맞다라는 생각이 좀 더 들어가지고 아 이거 번호 발송에서 사도, 사를 좀 더 많이 넣을 거 이런 생각을 해, 해, 해봤습니다. 이월, 저번 주 이월 꿈수가 어, 전부 다 많았어요. 단어 알려드린 거 전부 다 많았습니다. 이월 꿈수가 대박이었죠. 특히나 어, 다 이유, 이유들이 있어요. 이유들이 육 주차에서는 남은 거, 남은 거 장마 분명히 역할을 할 것이다. 사 주차에서는 또 진흙, 진흙 아직 못 빠져나왔다. 계속 맞춰드리고 있죠. 계속 맞춰드리고 있죠. 요 색깔 보시면 세모 쳐드린 거 보시면 계속 맞춰드리고 있는데 아직도 진흙을 못 나왔다. 그 다음에 치킨, 치킨 통닭 많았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또 나올 수 있다. 이유가 있었잖아요. 진흙과 치킨, 통닭 뭐 이런, 이런 것들은 이유가 있었습니다. 또 손목시계도 보면은 시계가 두 개였기 때문에 어 이게 가능성이 있다 그랬죠? 시계 이십육. 또 물 보니까 또 물이 많다. 어, 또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는 물 번호 나오고 홍수, 물 다음에 홍수일 수 있다. 물 번호가 나왔기 때문에. 근데 물 번호도 나왔지만은 홍수 번호도 나왔어요. 홍수 번호 사십오가 있었는데 멤버십 영상 꿈에서 우주 사십오가 있었죠. 우주 사십오. 딱 하나였어요. 단어가 딱 하나였습니다. 우주에서 그냥 우주를 떠다닌다 그래가지고 우주 사십오 딱 하나였는데 당번으로 야 이쁘게 나와줍니다. 아 정말 이쁘게 좀 꿈, 꿈 이 번 대박 꿈이었죠. 뭐 딱히 군더더기 없이 그냥 우주 사십오 딱 이렇게 해드렸었는데 사십오가 나왔습니다. 저번 주 저번 주 공개꿈 일 번부터가 좋았어요. 예, 집 보러 다닌다. 그래서 집번, 지, 아니, 집 번호 사 번. 사 번 강조줄 쳐드린 거, 이 사 번 나왔습니다. 사 번. 사냐, 뭐, 사공이냐, 이십사냐, 사십사냐, 뭐, 이렇게 했었는데, 사에다가 이렇게 강조줄 딱 쳐드린 거, 엄마 프로필에도 사를 강, 사에다가 강조줄을 쳐드렸었죠. 사 번 잘 나왔습니다. 아까 방금 말했듯이 우주 사십오 번, 아, 이게 그니까, 로또 사십오랑도 겹쳤었고, 로또 사십오랑도 겹쳤었고, 홍수 사십오랑도 겹쳤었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겹치면서 우주 사십오가 이렇게 어, 어떻게 보면 결정짓는 그런 꿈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사 위, 여기서도 사 위가 있었어요. 삼, 삼 위, 사 위, 오 위 이렇게 있었는데, 어, 별풍선을 쏘지 않았기 때문에 일, 이 등까지는 못 가고 여기서 머물렀다. 그래서 여기서 보니까 사 등, 사 번이 나오더라. 사 번 나와줬고, 또 에스파, 에스파 이 건물 번호가 십 번, 십육 번, 삼십팔 번이었는데 저번 주 건물 에스파 건물 옆에 이렇게 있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십 번, 십육 번, 삼십팔 번 전부 다 이, 어, 번호, 건물 옆 번호들이 많았어요. 네 개, 네 개나 돼요. 총 여섯 개를 맞춰야 되는데 무려 네 개가, 무려 네 개가 건물 주변수로 나왔다는 것은 조금 어려울 수는 있어도, 어려울 수는 있어도 이거를 간과해서는 안 됐다. 일 등 번호를 쓰기 위해서는 이것을 간과해서는 안 됐다. 분명히 건물 주변에 번호가 있었다. 보이시죠? 예. 십 번, 십육 번, 사십오 번, 아니 삼십팔 번 이렇게 사십오 번 나오고 십오 번 나오고 구 번 나오고 사 번 나오고. 아, 난이도가 있긴 했습니다만, 아, 그만큼 강했어요. 난이도가 있는 만큼 그만큼 무려, 어, 여섯 개 맞춰야 되는데 네 개를 준다는 건, 아, 엄청 강했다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또 이월수도 맞춰야 되겠죠. 이월수 있겠다 그랬는데 이십일, 삼십삼, 사십사 이 세 개에다가 강조줄을 쳐드렸습니다. 이월수 중에서는. 그러면 이십일, 삼십삼, 사십사 중에서 이렇게 딱 세 개 중에서 딱 하나가 삼십삼이 나왔죠. 삼십삼. 잘 봤죠? 이월수 있다는 거. 꿈에서 알려주었습니다. 꿈에서. 꿈 신에서 알려주었죠. 분석을 제가 또 잘했고. 오, 왼쪽 하단, 왼쪽 하단에 또 꿈 오 번에서는 왔다 갔다 한다 그랬어요. 왔다 갔다 하니까 어, 이쪽 왼쪽 하단에 뭔가 하나는 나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사십오가 나왔죠. 여기서도 그러니까 사십오 약간 근사치를 알려주는 그런 게 있었습니다. 사십오가 나왔고요. 그러니까 저번 주 좀, 어, 잘 열심히 하신 분들은 운때가 좀, 음, 맞으신 분은 더 크게 될 뻔도 했어요. 여기 보면은 십이 번이랑 사십오가 여기 이렇게 딱, 딱 두 군데 들어왔으면 여기 일 등 될 수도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이 사 등, 이거 사 등만 해서 끝날 번호가 아니었죠. 조합이 아니었죠. 여기서도 구 번, 십이 번이, 구 번, 십이 번이 여기 두 칸에 딱 들어갔다면 이 한 장의 번호가 다 있는데 어, 네 개는 맞췄으니 딱 두 개만 이렇게 운 좋게 딱 들어가서도 운이 어느 정도 따라줬어도 따라줬으면 아, 일 등 인생 바꿀 수 있는 그런 일 등 가능성 분명히 있었습니다, 여러분. 호호로또 분석 뭐 한 달에 이만 사천 원, 일주일에 뭐 육천 원밖에 안 되는데 영상 한번 보는데 그 정도 내고 뭐 이런, 이런 분석 보는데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로또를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당첨 여부를 떠나서 로또를 그렇게 뭐 가능성 있는 곳에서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아무리 해도 분석 자체가 가능성 자체가 없으면 재미가 없잖아요. 뭐 어떻게 망망대해에서 무슨 바다에서 섬을 찾는 것도 아니고 시-, 사막에서 신기루 오아시스 보는 것도 아니고, 그래도 가능성 있는 곳에서 이렇게 매-, 재밌게 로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번호 발송 인증해 주셨습니다. 사 번, 구 번, 삼십삼 번, 사십오 번 이렇게 또 번호 발송 저, 그 저번 주 사 등 인증해 주, 주신 분들이 많아요. 사 번, 십오 번, 삼십삼 번, 또 오 등 당첨, 사 번, 삼십삼 번, 사십오 번 인증 감사합니다. 천백삼십팔 회 꿈 일 번입니다. 축구. 제가 공을 몰고, 공을 몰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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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을 몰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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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착착착 이렇게 뭐 과르디올라 감독이죠. 가, 맨체스터 시티 과르디올라 감독 앞에서 이렇게 막 발재간을 부리다 이렇게 착탁 치고 가요. 과르디올라 맨체스터 시티, 맨체스터 영국의 맨체스터 시티 프리미어 리그 축구 감독이야. 축구 감독. 아, 유명한 축구 감독인데 볼을 제가 몰고 가다 갑자기 딱 누구를 제치려고 봤더니 아, 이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왜 이 사람을 제쳤을까? 이 사람의 프로필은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래서 일단은 축구, 축구죠? 축구. 근데 또 제가 아래를 보면서 제칠 때 이렇게 발재간을 부리면서 아래를 보면서 제 발을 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참고해서 쓰긴 썼는데 그래도, 어, 축구 번호 대표적인 걸로 가는 게 낫겠죠. 아, 여기서는 이렇게, 음, 여기서는, 어, 요렇게. 근데 지금 사진을 보니까 지금 과르디올라가 지금 약간 머리카락이 없잖아요. 머리카, 머리카락이 얇고 약간 느낌이 이미지가 그렇잖아요. 이미지가 약간 둥근, 어, 둥근 이미지예요. 위가 둥근 이미지. 그래서 그게 아니라, 아, 혹시 구를 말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었거든요. 구를 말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의 이미지가 있으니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과르디올라 일월 십팔일 여기서 주변수를 볼게요. 주변수. 제가 제치고 갔다 그랬잖아요. 제치고. 그러면 주변수 보는 게 낫지 않나? 그러면 주변수라고 그러면 일 대각선 뭐 옆이나 뭐 그런 거 주변으로 일 번, 그 다음에 십팔 번 주변으로는 또 이렇게 해야 되죠. 이렇게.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죠. 네, 주변수. 조금 요거는 또 주변수 같은 경우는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만, 근데 또 이게 좀 강할 때에는 상당히 주변수가 아 되게 되게 강해요. 예, 뭐 여러 개 나온다. 강하다는 뜻은 여러 개 나온다는 뜻이죠. 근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발재간을 부리면서 탁탁 치고, 어, 제치니까 한두 개, 많으면 두 개, 어, 뭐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과르디올라 프로필에 프로필을 제치고 한다. 뭔가 그런 느낌으로 한번 어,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월 꿈수랑 나머지 신규 꿈이랑 비교해가면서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 축구 육, 구, 삼십오, 사십일 이렇게 쳤는데, 그 중에서는 어, 이렇게 좀 한번 또 쳐보, 좁혀 보겠습니다. 좀 좋아 보이는 것들, 손목시계도 있죠. 여기 손목시계 저번 주에 나왔지만은 그래도 손목시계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십사 엄마라든가, 그 다음에 집번호죠. 집번호 십칠, 그리고 여기는 구, 구죠. 어, 구, 그리고 팔, 뭐 이런 것들 조금 더, 어, 뭐 조금 더 지금 일단 눈여겨보이는 번호들을 조금 더 쳐봤습니다. 이렇게 천백삼십팔 회 꿈 일 번 여기까지 하고요. 이렇게 더, 좀 더 재밌는 꿈 영상 보고 싶으신 분들은, 다, 다른 꿈 보고 싶으신 분들, 신규 꿈 보고 싶으신 분들은 브이아이피 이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꿈 이부터, V, 꿈 이부터 브이아이피 이 영상이고요. 저의 채널 페이지 보시면 홈, 동영상, 쇼츠, 재생목록, 게시물, 멤버십 스토어 이렇게 있는데, 게시물이라든가 이렇게 멤버십을 눌러서 이렇게 회원 전용이라고 되어 있는, 어, 이렇게 마크 달린 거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렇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브이아이피 이 가입하시면 되는데, 유튜브 앱 여시고 호호로또 가입 버튼 누른 다음에 브이아이피 이 가입 결제하시면 커뮤니티 메뉴 이런데 뭐 방금 설명한 데서 볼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멤버십 영상 시청과 번호 발송까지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십만 원 후원 시 삼 플러스 일 개월, 이십만 원 후원 시 육 플러스 사 개월 후원 계좌로 입금하신 다음에 카카오톡이나 카페 채팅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